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힘든 상황에 주저하지 않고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국내를 넘어 해외 진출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우리 지역의 사회적 기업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사회적 경제기업의 수출 도전기를 듣기 위해 다양한 허브 제품들을 생산하는 원주시의 한 자활기업을 찾았습니다.
허브차를 비롯해서 허브로 만든 다양한 제품들이 세계 최대 온라인 쇼핑몰에 또 입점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거든요. 그 이야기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어려운 이유, 사람 취약계층들하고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국내 시장은 한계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좀 판로 확장을 하는 의미에서 해외에 눈을 돌렸어요. 그렇게 해서 해외 만약에 주문을 받아서 해외 시장이 개척이 된다고 그러면 상당한 물량이 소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저희가 이제 그 매출에도 많이 영향이 되지만 지역 경제에도 좋고 또 취약계층 일자리 확장하는 데 가장 큰 중점을 두고 해외 시장에 눈을 돌리게 된 거죠.
지난해 세계 최대 온라인 쇼핑몰에 입점한 이곳, 지역에 있는 작은 자활기업에게는 쉽지 않은 도전이었는데요. 강원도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의 도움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센터에서 우리 지역에 있는 사회적 기업들이 해외 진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이런 사업을 하게 되신 거예요?
어, 저희 강원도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어, 수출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사업인데요. 아무래도 저희 강원도에 좋은 제품들이 많은데 해외까지 가지 못하고 내수 경제에만 미치는 상황이 있다 보니까 음, 더 큰 시장을 보고 또 더 큰 시장을 목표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역량 강화에 좀 초점을 맞추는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이곳은 이천십팔 년부터 수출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천차만별이에요. 비싼 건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해외 시장 진출을 꿈꾸며 차근차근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건 이캐탈로그라고 해서 핸드폰 같은 것도.
지금 이곳에서 생산되는 그 허브 제품들이요, 세계 유명한 그 온라인 쇼핑몰에도 입점이 되어 있지만 그뿐만 아니라 일본어, 또 중국어, 베트남어, 영어 이렇게 다양한 언어로 번역을 해서 이렇게 카탈로그를 만드셨어요. 그만큼 수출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계신 것 같아요.
수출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 그중 하나가 해외 바이어와의 미팅인데요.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를 못하니까 직접 대면을 할 수가 없어요.
음,
비대면으로 화상 미팅을 지금 많이 해요.
네.
음.
어, 이런 기회들이 많아지면 좋겠어요.
강원도청, 코트라, 무역협회 이런 데 기관에서 많이 애를 쓰고 있어요.
네. 음.
그 이제 뭐 저, 저는 하는 일이 열심히 이제 그런 거 어떤 것이 있는가를 찾아서 거기 빨리 접속하는 것이 이제 제가 할 일이죠.
음.
오늘은 베트남 바이어와 화상 미팅이 있는 날, 비대면 시대에 맞게 랜선으로 제품을 선보이고 상담을 진행하는데요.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일단은 이 사회적 기업들에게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거든요. 반응들은 어떤지도 궁금하고요. 어떤 성과들이 있었는지도 궁금해요.
작년에 해외 제일 큰 온라인 쇼핑몰에 입점을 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건강식품에 대한 수요가 많았고 또 그리고 간편식품에 대한 수요가 많았어요. 그래서 작년에 한 천삼백만 원 정도 예, 이 다행히도 기업들이 매출을 본 게 있고요. 그리고 단순 입점을 통해서가 아니고 그 입점을 통해서 뭐 상품에 대한 번역, 설명, 뭐 이미지 촬영까지 다 지원되는 부분이 있었어가지고 기업이 온라인에 진출하는 것도 있지만 오프라인 해외까지 진출할 수 있도록 역량 강화에 조금 기본에 충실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하였습니다.
수출 도전에 나선 또 다른 기업을 찾아 이번에는 평창으로 향했는데요.
여긴가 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아니, 여기에서 생산되는 제품이요, 해외로 수출이 되고 있다라는 소문을 듣고 왔거든요.
예, 예.
맞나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이거 해외 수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평창 지역에서 나는 오미자를 가지고 이곳에서 이게 가공식품으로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지금 작업을 한참 하고 계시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서 만나볼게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예. 예.
아니, 벌써부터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나네요.
예, 오미자가, 예.
여기는 네, 어떤 곳이에요?
이제 오미자를 가져오면은 멸균 처리를 해가지고는 이제 병에다 넣고 생수를 넣어서 이제 파우치도 만들고 이제 그립니다, 이제.
평창의 대표 특산물 중 하나인 오미자. 용평면 오미자 농가들이 모여 만든 이 마을 기업에서는 오미자청을 제조 가공해 판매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세계 최대 온라인 쇼핑몰에 입점해 수출 실적을 거뒀습니다.
이 오미자를 생산해서 또 해외로 수출하고 계시고 실제적으로 성과가 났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떠세요, 기분이?
기분이 상당히 좋고 이 오미자가 앞으로 상당히 전망이 있겠구나 하는 그런 자부심도 생기고 그랬습니다. 예.
어, 실장님, 지금, 네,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뭘 열심히 보고 계시네요.
아, 저희가 지금 그 오미자가 해외 지금 그 아마존 사이트에 올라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걸 지금 판매 현황을 보려고 지금 이렇게 검색하고 있습니다.
오, 진짜 여기에 딱 자랑스럽게 평창의 오미자가 딱 나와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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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원도를 넘어 당당히 수출길에 오른 평창 오미자입니다.
이 해외 온라인 사이트에서 이 평창의 제품을 만나니까 더 반갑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수출을 하게 되신 거예요?
네. 아, 네. 아, 우선 오미자 한 잔 드시고요. 예, 한 잔 좀 드셔보시고.
아, 일단, 일단 마시고, 어, 어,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마셔, 마셔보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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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주시니까 저도 궁금하긴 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살짝 맛을 보겠습니다. 이게 평창에서 나온 오미자예요.
예.
일단 색이 아, 너무 선명하고 곱네요.
음. 예, 예.
오.
진액입니다.
해외 시장에 진출한 평창 오미자, 이지은 리포터의 입맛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맛있어요.
네.
오미자가 왜 오미자인지 아시죠? 단맛, 신맛, 짠맛, 쓴맛, 매운맛 다섯 가지 맛이 다 들어있어서 오미자라고 하는데 사실 제 입맛에는 달고 신맛이 <laughs> 가장 강하게 느껴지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먹을 때 너무 맛있고 진해요. 이게 왜 해외에서도 사랑받는지 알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이제 알려주세요.
예, 우선, 우선 이제 오미자는 어, 아시겠지만 식물의학적으로 그 문헌에 의하면 상당히 좋잖아요, 우리 건강에.
어떻게 수출을 하게 되신 건지.
그런데 우리가 평창은 평균 해발 육칠백 미터 됩니다. 고랭지예요. 그리고 이 강원도에서 인제 다음으로 우리 평창 오미자 생산 농가가 많습니다. 예, 그런데 십이 년, 십삼 년 전부터 어, 우리 오미자 생산 농가는 오백 농가가 됐었는데 지금은 한 이백 농가로 줄었어요. 왜 그러냐면 에, 오미자가 이제 평창군의 특용작물인데 그 판로 문제가 좀 그 원활치 못해서.
판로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평창 오미자 농가들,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해 더 넓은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뭐 메모해 놓은 게 엄청 많으시네요.
예, 예. 우리 그 영어로는 우리가 이제 그 히잔드라라고 이렇게 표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건 행안부의 자문을 받았어요. 어, 혹시나 실수가 <laughs> 있을까 봐.
네, 센터에서 이번 사업을 통해서 많은 사회적 기업들이 이렇게 해외로 수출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지만 또 자체적으로 노력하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모습들을 보셨을 때 어떠세요?
어, 굉장히 뿌듯하죠. 왜냐하면 이렇게 맛보신 것처럼 상큼한 오미자가 외국에 나갈 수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수출을 잘 몰랐는데 그래도 이 컨설팅에서부터 기본적인 뭐 번역서부터 받으시면서 그래도 우리 제품이 어디에 나가려면은 이렇게 준비되어야 하는구나 정도 아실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것들이 다 역량 강화가 될 수 있는 거라고 봐서 앞으로도 좀 많은 지원도 하고, 어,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가 센터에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길이 없으면 만들어가라고 했던가요? 내수 판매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해외 시장 개척에 나선 사회적 경제 기업들, 그들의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